내 깐에는 토끼를 닮아보겠다고 이리방 저구석을 깡쫑깡쫑 뛰어도 보았습니다. 하지만 돌아서면 언제나 아쉬움에 꼬리만 잡고 제자리에서 서성거렸지요. 차라리 이럴 바엔 엉금엉금 기어가는 거북이로 환생하여 탈바꿈을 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느림보 거북이 일기로 여러분을 찾아갈 호석 정화삼입니다. 오늘은 잃어버린 나를 찾자는 생각을 가지고 출발해 봅니다. 내가 누구인가를 찾아가는 인생길은 참으로 복잡다난했습니다. 매사에 걱정이 앞서서 줄을 서고 항상 만족함을 느끼는 날이 별로 없었지요. 어느 것 하나라도 내 마음대로 결정하거나 결심하는 것도 결코 쉽지 않았으니까요. 내일을 예측할 수 없으니 늘 마음이 흔들리는 불안감 때문이기도 했어요. 말로는 쉽게 행복하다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은 늘 곁에서 고개를 바짝 들고 나를 압박하기 일쑤였지요. 얼마만큼 내가 행복하고 어느 정도 기쁘게 살고 있는지 척도를 가늠조차 하기조차 어렵습니다. 그저 남들이 방방 뛰니 나도 처질세라 항상 종종거림이었지요. 그렇게라도 해야만이 될 것 같은 생각이 앞섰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게들 열심히 어디를 향해 바삐 가는 건지, 결국 인생이란 자기 스스로를 찾아가는 길뿐인데 말입니다. 아차 하고 이건 아닌데 생각이 들 때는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렸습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깨우치는 순간이 나를 찾는 인생의 가장 빠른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겪어온 고통과 갈등, 불안과 초조함은 모두 내 인생을 찾기까지의 과정에서 만든 것들이었습니다.
안개 속에 가려져 방황하던 나의 인생길, 나이테 겹을 두르고 젊음마저 세월에 흠뻑 도둑맞은 후라서야 잃어버린 삶의 길에 나를 찾는 기쁨을 만끽합니다. 지금부터 나의 삶은 이렇게 변하게 될 것입니다. 뼈를 깎는 삶의 고통에서 환희의 기쁨으로, 절망과 좌절에서 활화산 같은 희망과 열정으로, 복잡 다난함에서 단순 간단함으로, 불안과 초조에서 안정된 평안함으로, 불행과 절망에서 행복과 사랑으로 영원히 나의 삶은 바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나의 인생에서 만난 가장 극적인 순간이요 큰 기쁨입니다. 아무리 화려해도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으면 불편합니다. 아무리 멋진 풍경에도 마음이 허공에 떠 있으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누구라도 내가 아닌 남의 삶을 따르며 살고 있으면 늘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잠깐 숨을 돌리고 나를 먼저 돌아보고 내가 누구인가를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내가 보일 때만 비로소 행복과 기쁨도 절로 찾아오는 거지요. 스스로 나를 찾은 기쁨으로 황혼 물든 내 인생의 삶을 영원토록 응원하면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